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의 말씀을 보면 임마누엘 하시는 그러한 주님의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번 주 수요일이 되면 이십오 일이 되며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지내게 되는 그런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그날을 기념하는 주님의 생일날이 되겠죠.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이미 구약 오래전부터 우리에게 이제 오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주셨고 예언하셨던 것이 이루어지는 그런 귀한 날이 바로 이 성탄이 되겠습니다. 구약 여러 가지 여러 군데를 통해서 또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그런 메시아가 오시는, 바로 주님께서 이 메시아로 오실 때에 오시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함께 하시는 귀한 축복의 약속의 말씀으로 저들에게 주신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임마누엘 하시는 그런 주님이라는 거죠. 우리 오늘 보신 그런 말씀과 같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의 살아가는 그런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하시면 더 이상 겁날 것이 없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때에 우리의 삶은 참 복된 삶이 된다는 것이죠. 은혜의 삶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임마누엘의 사람은 승리자가 되고 성공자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은 감히 누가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해할 수가 없다는 그런 사실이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때로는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들을 은혜롭게 감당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가지고 그 복된 하나님의 손길을 가지고 지금 이 시간에도 오지에 나가서 선교하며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그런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고백하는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한량없는 은혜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냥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그냥 이렇게 바라볼 때는 왜 그곳에 가서 고생을 하냐는 거예요. 말도 다르죠. 피부도 다르죠. 문화도 다르죠. 환경도 다르죠. 그러한 여러 가지 일들 겪으면서 고생하면서 때로는 생명의 위험을 겪으면서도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을 향해서 고백하는 것은 뭐냐면 한량없는 은혜라는 것이에요. 갚을 길이 없는 은혜가 내 속에 꽉 차 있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찬양을 했지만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너무나 충만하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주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그곳을 향해서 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겁낼 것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캐나다라고 하는 곳에 와서 이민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곳에서 살아갈 때에 더욱더 필요한 것이 이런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한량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때로는 나를 애워싸는, 내가 생각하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공격을 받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힘든 일이 있습니다. 피곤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나를 감싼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러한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견딜 수 있는 것인데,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손길이 여러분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 때마다 일마다 순간마다 차고 넘치는 귀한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한 귀한 은혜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주님으로 인해서 때로는 어려움과 고통을 당할 때에, 환난이 있을 때에, 시험이 있을 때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러한 귀한 마음을 가지고 주의 일을 위해서 힘쓰며 애쓰며 믿음의 발걸음을 밟고 나서는 그러한 자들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그런 여러 가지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지요. 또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서 때로는 죄의 고통으로 인해서, 때로는 삶의 고난으로 인해서, 또 괴로운 질병으로 말미암아서 아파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함께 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되는 것이죠. 주님 안에 거할 때에 내 삶은 때로는 내 환경과 내 여건과 여러 가지 조건들이 나를 괴롭게 하지만 오히려 내가 주님 안에 있으면 분명히 고백을 하고 있는 그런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이하에 있는 그런 말씀 보면 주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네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어 주시리라. 할렐루야. 이런 귀한 은혜의 약속의 말씀을 주님께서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한다는 귀한 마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무릎으로 달려나갈 때에 주님께서 가지신 그 풍성함이 우리의 것이 된다는 사실. 이러한 풍성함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이지요. 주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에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이하에 있는 그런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을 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와 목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둑이 밤에 살금살금 들어오는 것은 물건을 훔쳐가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 것이죠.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생명을 얻게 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죽이지만 주님께서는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이 도둑들은 와서 더 뺏어가지만 주님께서 오신 것은 더 풍성히 얻도록 우리에게 내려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구약에 있는 그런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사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포로된 자들, 어디에 포로되어 있을까요? 죄의 사슬에 포로된 것이에요. 악한 영들의 세력에 짓눌려 있는 그런 자들, 자유함을 누려야 되는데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자유함을 누리도록 죄의 모든 쇠사슬을 끊어주는 거죠. 죄사슬을 끊어주시는 것이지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지요. 악한 영들의 세력들이 우리의 눈을 가려서 바라보지 못하게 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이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은혜를 맛보게 하고 희망을 보게 하고 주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와 강건함을 누리도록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늘 원하고 바라는 것은 우리가 잘 되는 것을 바라는 것이에요. 형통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기쁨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때로는 뭐 기쁠 때도 있고 즐거울 때도 있고 그렇지만 돌아보면 참 불행할 때도 많이 있어요. 원치 않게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는 빈곤으로 인하여서 마음 아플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러한 것은 왜 그러냐? 도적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마귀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와서 우리의 것을 뺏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우리의 생명도 뺏어가고 우리의 가지고 있는 것을 뺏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우리의 모든 좋은 것들을 다 뺏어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다 빼앗아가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주셨는데 사랑을 뺏어가고 우리 마음속에 뭘 주냐? 미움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요함을 주시고 풍요로움을 주셨는데 이 모든 것들을 다 뺏어가고 우리에게 가난을 주는 거예요. 빈곤을 주는 것입니다. 건강함을 주셨는데 다 뺏어가는 거예요. 질병을 주는 거예요. 고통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행복하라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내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악한 영들의 세력들이 이것을 다 뺏어가고 나니까 우리의 삶이 불행해지는 것이에요. 사랑이 없는 것이에요.
오늘날 많은 가정들이 사랑이 없어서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행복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 사람들이 불행하기를 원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건가요? 그렇지 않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행복한 삶을 살아가도록 귀한 은혜를 주셨는데 악한 영들의 세력들이 다 뺏어가고 나니까 우리의 삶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행복이 떠나고 나니까 불행해지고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싸우고 결국에 와서는 멸망하게 되는 것이지요. 악한 영들의 세력들은 지금 이 시간에도 할 수만 있으면 다 뺏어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도 다가와서 끊임없이 유혹하는 것이에요. 미혹해서 넘어뜨리게 만드는 것이에요. 내게 남아있는 그 작은 것 하나까지라도, 작은 그런 불씨 하나라도 그냥 찬물을 부어서 꺼트리려고 하는 악한 영들의 세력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악한 영들의 세력들이 우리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오신 이유가 바로 그것 아닙니까? 우리에게 그 작은 불씨가 있지만 그것을 살리는 거예요. 생명을 주는 거예요. 풍요로움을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조심하고 늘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가 그런 말씀 고백을 하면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통해서 경고하는 것이 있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구나. 임마누엘 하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사 악한 영들의 세력들이 와서 우리의 대적 마귀가 와서 우리로 하여금 모든 것을 뺏어가는 그러한 것을 바라보면서 공격하는 거예요. 대적을 하는 것이에요. 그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오신 것이 그것이 아닙니까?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살아가는 삶과 생활 가운데서 때로는 눈물의 음, 아픔이 있을 때에, 그러한 가난의 고통이 있을 때에 이러한 모든 것을 건져주시고 풍요롭게 채워주시고 강건하도록 잡아주시고 회복시켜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도록, 사랑을 누리고 평화를 누리도록 이 세상에 오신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이 그것 아닙니까? 삶의 고난 가운데서 괴로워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셨습니다. 우는 자들을 찾아가서 그들의 손을 잡아주시면서 함께 눈물을 흘리시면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을 세워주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당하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고통을 몸소 겪으신 것을 바라볼 수 있어요. 그래서 슬픔 가운데, 때로는 고통 가운데 그러한 약한 자들, 없는 자들, 가난한 자들, 그러한 자들에게 찾아가셨어요. 병든 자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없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눈물 흘리는 자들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확신과 믿음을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다 희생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왜 마구간에 태어나셨을까요? 짐승이나 거하게 되는 그런 마구간에 태어난 것은 가장 가난한 이들과 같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마구간에 오신 것이에요. 가장 천한 곳에 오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목수의 집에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그 요셉은 목수였어요, 직업이. 막노동을 하시면서 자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나사렛에서 태어났습니다. 나사렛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지난 금요일에 살펴본 것처럼 나사렛은 아주 사마리아 지역과 같이 천대받는 그 지역이에요. 그런 지역에서 태어났어요. 그러한 곳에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없는 곳에서 고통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요즘 말로 해서 왕따를 시키며 이러한 것들을 친히 감당을 하시고 경험을 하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러한 어려움과 고통으로 인해서 눈물을 흘릴 때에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친히 경험해 보신 그러한 것을 몸소 체험해 보시고 그러한 것을 바라보니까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힘들고 괴롭다는 것이에요. 그런 조롱을 당해보고 멸시를 당해보니까 그 사람의 심정을 너무나 잘 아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그러한 자들과 함께 한다는 것이죠. 기쁨이 있는 자들에겐 더 큰 기쁨을 주는 것이죠. 행복이 넘치는 자들에겐 더 큰 행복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이지요. 주님께서는 이러한 고통 가운데 또한 눈물 가운데 삶의 고난에서 괴로운 질병에서 아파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주님께서는 부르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쉬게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편히 쉬겠다라고 하는, 편히 쉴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모든 무거운 짐을 대신 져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신 것이에요. 죄의 고통을 인해서 우리가 괴로워하면서 힘들어할 때에, 삶의 고난의 무게가 너무나 무거워서 내가 일어설 수 없는 그런 아픔 가운데 있을 때에, 질병으로 인해서 또 아픔으로 인해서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밤을 지새고 있을 때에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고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아픔과 이러한 모든 질병과 우리의 모든 무거운 것들을 내려놓는, 주님께 맡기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풍요로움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에요. 믿음의 가난한 자들에게, 또 우리 삶의 가난한 그런 모든 자들에게 믿음의 부요함을 주, 주도록 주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풍요로운 그런 삶을 위해서 오신 것이지요. 내 삶은 왜 이러한 삶일까라고 하는 그런 불행의 연속이라고 하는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웃도록, 내 삶을 즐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삶의 막다른 골목에 다다르게 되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합니다. 그런 죽음의 공포에서 주님께서 오신 것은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에요. 악한 영들의 세력, 마귀의 사슬을 끊어버리기 위해서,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실패가 있으면 그 실패한 것을 이제 바꾸어서 주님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합력해서 선을 이룸으로 성공으로 승리의 삶으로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예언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뭐냐면 슬픈 자를 위로하며 화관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쁨의 화관을 주십니다. 죄의 슬픔을 뒤집어 쓰고 있는 자들에게 희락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슬픔의 눈물을 흘리는 자들에게 찬송을 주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오시는 그러한 주님을 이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고 슬픔이 바뀌어서 웃음이 되고 찬송이 되고 주님을 향해서 기쁨으로 은혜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이 함께 할 때 우리의 삶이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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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요로워지는 것이에요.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의 말씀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가, 가난하게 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주님은 본래 부요하신 분 아닙니까? 풍요로운 분 아닙니까? 모든 것을 다 가지신 분 아닙니까? 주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 지으신 것인데, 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데 근데 우리 때문에 가난해졌다는 것이에요. 왜? 우리가 가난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친히 가난하게 되셔서 우리를 부요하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그 부요하신 주님께서 오실 때에 정말 누우실 곳이 없어서 말구에 누우셨다는 것이에요. 여우도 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공중의 새도 깃들 곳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누우실 곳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왜 그렇을까요? 우리를 부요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풍요의 삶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그렇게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그러한 영광을 주시는 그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시는 귀한 은혜가 바로 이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있는 이 말씀 그대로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생활과 믿음의 모든 믿음의 여정 가운데서 차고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것이 있는 것이죠. 스바냐 선지자가 삼 장 십오 절 이하에 있는 그런 말씀을 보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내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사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들 때문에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늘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 혹여 아플까, 혹여 화를 당할까, 혹여 슬픔 가운데 있을까, 늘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주님과 함께 기뻐하시는 것이죠. 늘 주님을 그윽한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고 계시는 그러한 임마누엘의 주님을 늘 소망으로 기다리는 이번 성탄절 되어서 그 주님과 함께 승리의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